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오늘은 2023년 10월 IonQ 임직원 동향을 분석해보면서 IonQ의 이제 인재들이 과연 더 들어오고 있는지, 성장을 잘하고 있는지, 어떤 사람들이 들어왔는지 이런 것들을 모니터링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제 기업 초기에 성장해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부제로는 불경기에도 잘 성장하고 있는 아이온큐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이니 끝까지 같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이 자료는 저희 IonQ 장기주주 커뮤니티 방에 계시는 금채님이 월마다 이제 유료로 링크드인에 지불을 하시고 주시는 데이터예요. 그래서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23년 10월 저번 달 기준으로 원래 9월 달에 268명이었습니다. IonQ 총 인원이. 근데 273명으로 총 5명 증가가 했는데 8명이 입사하고 3명이 퇴사를 했습니다. 근데 이 중에 핵심 인재는 아무도 퇴사하지 않았어요. 이제 핵심 인재는 석사급이면서 10년 이상의 경험을 가지고 있거나 박사급인 인재들을 의미를 합니다. 핵심 인재를 10월달 기준으로 보면은 6명이 들어왔고 총 163명으로 전체 인원의 한 60% 정도 됩니다. 그래서 아직은 기업이 초기이기 때문에 이런 두뇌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먼저 모이고 회사 덩치가 불려져 가면은 그때 이제 그 아래에 일하는 사람들이 모이면서 커지는 형태인 거죠. 그래서 주요 핵심 인재 영입 상황을 보면은 페이스북, 메타 출신의 최적화 하드웨어 엔지니어가 왔고요. 코넬 대학 연구원, 그리고 화학 박사이자 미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버클리 연구소에서 근무를 하셨던 분이 또 아이온큐에 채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올해 시작은 200명이었고 올해 목표는 300명 이상이다 라고 제가 IonQ 본사에 5월달에 갔을 때 직접 얘기를 들었는데 50% 성장 쉬운 거 아닙니다. 근데 지금 링크드인에 자신의 프로필을 등록한 사람만 273명이기 때문에 아마 등록하지 않은 사람들까지 포함을 하면은 300명은 달성 가능하거나 이미 달성을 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성장 추이를 보시면 274명으로 되어 있는데 한 명은 이제 잘못된 프로필로 올라온 사람이고요. 그래서 1년 성장률 50% 넘었고요. 2년 성장률은 200%가 넘어서 꾸준히 잘 성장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신규 입사자 트렌드도 보면은 매월 사람들이 들어오고 있고 이 노란색 부분은 임원급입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10월에는 소프트웨어 쪽 상무인 커트 케네지라는 분이 또 입사하신 이력이 있죠. 자, 그래서 이번 달에 입사하신 분들 내용을 좀 보면은 랩 엔지니어, 엔지니어, 그리고 열 구조 쪽 엔지니어, 매출을 관리하는 CPA가 또 채용이 됐고요. 연구원도 채용이 됐고 연구개발 쪽 물리학자도 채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연구도 하면서 뭐 이제 조금 덩치가 커지니까 매출 관리도 해야 될 거고 이제 상품 제조, 엔지니어링 단계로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엔지니어들을 특별히 많이 뽑고 있는 게 눈에 들어옵니다. 이 예브라는 분은 코넬에서 연구원으로 계셨고요. 또 최근에는 버클리 연구소, 여기도 굉장히 저명한 미국의 연구소더라고요. 여기서 또 기계 엔지니어로 2년 넘게 계셨고 최근에 이제 과장급 엔지니어로 오셨습니다. 실무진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켄 월딥이라는 분도 페이스북에서 한 3년 좀 넘게 최적화와 하드웨어 쪽 엔지니어를 담당하시다가 IonQ 엔지니어로 채용이 되셨고요.
뭐 이분도 마찬가지로 과장급 정도 됩니다. 이제 8년에서 16년 차 사이를 과장급이라고 해서 스태프라는 명칭을 붙여주더라고요. 그리고 또 CPA가 왔다는 점, 이제 매출 어느 정도 관리하고 구체화할 단계가 되었다는 힌트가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뛰어난 인재들이 저번 달에도 들어왔다라는 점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기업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 덩치가 비슷하게 시작했던 양자 소형주 스타트업들 위주로 현황을 좀 비교해 보면은 IonQ, 리게티, 디웨이브, 그리고 이 알킷 퀀텀은 양자 통신 보안 이쪽인데 여기도 사이즈가 비슷해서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총 인원은 2분기 기준으로 270명 IonQ, 리게티는 한 100명 정도 추산이 되고요. 디웨이브는 215명, 알킷은 한 150명 정도로 추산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매출과 버틸 수 있는 현금성 자산이겠죠. 2분기 기준 매출 IonQ는 5.5 million, 제일 큽니다. 리게티가 3.3, 디웨이브는 진짜 적죠. 1.8. 알킷은 영국 기업인데 여기는 특이하게 1, 2분기 합쳐서 상반기 2.6을 냈더라고요. 그럼 뭐 나누기 2에서 1.3이라고 쳐보죠. 디웨이브와 알킷은 매출이 너무 적습니다. 지금 먹여 살려야 될 인원이 100명에서 200명인데 매출이 너무 적다는 거죠. 그럼 버틸 힘은 있는가? 현금성 자산을 보면은 아이온큐는 510 million 달러, 요건 한 7천억 가까이 되고요. 리게티는 그의 20% 수준인 100 million 달러, 디웨이브는 그의 10% 수준인 50 million 달러, 알킷도 마찬가지로 10% 수준인 40 million 달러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투자자들도 바보가 아니죠. 요거를 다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시가총액이 그에 상응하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온큐는 2 billion 달러, 리게티는 140 million, 디웨이브는 120 million, 알킷은 70 million 달러 정도로 처음에는 비슷한 덩치로 출발을 했지만 이렇게 극명하게 양자 옥석 가리기가 진행이 되면서 부진한 기업들은 주가가 급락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기타 사항으로 보면은 리게티 같은 경우는 올해 말 잔여 현금이 65에서 75밖에 안 남을 거다. 이 얘기는 추가 유상증자나 대출이 필요할 수도 있다는 거 암시하는 얘기였고요. 참고로 올해 9큐비트 정도의 기초장치를 판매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첫 양자장치 판매였고요. 참고로 리게티는 지금 84큐비트 수준까지 나왔는데 9큐비트면은 진짜 기초적인 걸 어디서 한번 써볼게 라고 해서 4번 정도인 수준이고요. 디웨이브 같은 경우는 최근에 50 million 달러 규모의 대출을 받고 있고 150 million 달러 규모로 유상증자를 할 예정입니다. 근데 지금 시가총액이 120 million인데 이 두 개를 합치면 시가총액보다 더 큰 주가 희석이 올 거라는 거죠. 그래서 주가가 1불 밑으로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고 알킷 같은 경우도 2월 중순에 35 million 달러 규모의 유상증자를 이미 했고요. 이때 주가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고 9월 8일에도 16 million 달러 규모의 유상증자를 발표하면서 거의 이것도 50 million이 넘죠. 그래서 시가총액과 얼마 차이 나지 않는 엄청난 주가 희석이 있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소한 양자 스타트업, 소형주들을 투자한다라고 생각했을 때 살아남을 수 있는지, 잘하고 있는지, 매출과 현금성 자산도 체크를 해야 되고 총 인원이 성장하고 있는가 줄어드는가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데 제가 보기엔 이 네 기업들 중에서 살아남고 잘할 확률이 높은 건 아이온큐다 이런 식으로 저는 공부하고 추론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보고 같이 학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특별히 리게티 같은 경우는 30% 인력 감축이 올해 2월 달에 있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알키퀀텀도 한 20명 정도 잘랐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 특별히 초기 기업들은 성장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인력을 감축한다는 거는 내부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점을 추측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에 반면에 아이온큐는 지속적으로 좋은 양질의 인력이 들어오면서 덩치가 커지고 있다는 거는 이제 이 두 기업들 간에 다른 모습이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에게는 뭐냐? 10월 달에도 아이온큐는 핵심 인재 이탈 없이 뛰어난 인재들을 영입하며 덩치를 불려가고 있다. 요게 스타트업들의 이상적인 모습입니다. 그래서 페이스북 출신의 엔지니어가 아이온큐의 과장급 엔지니어로 왔고, 코넬 대학 연구원이자 버클리 국립연구소 엔지니어였던 분이 아이온큐 과장급 엔지니어로 왔다. 그래서 이렇게 크리스 먼로 교수님이나 뭐 피터 채프맨 CEO나 김정상 교수님 말씀하신 것 같이 아이온큐는 이제 근본적인 물리학 연구 단계는 벗어나고 제조, 상품화, 엔지니어링 단계로 간다. 그래서 이런 실무진급들의 엔지니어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뛰어난 인재들이 실제로 받는 그 현금, salary를 줄이면서까지 작은 스타트업에 온다는 거는 이 주식을 보고 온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실리콘밸리 가서 느꼈던 것은 이 사람들이 그냥 뭐 일자리 없어서 작은 회사 가고 이렇지 않습니다. 이분들은 철저히 계산해보고 이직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한테 이득이 되는가를 보고 오는 거기 때문에 이 해당 필드에 있는 사람들은 아이온큐의 미래 가치를 상당히 높게 보고 온다. 그리고 아이온큐의 임원들도 이 얘기를 했었죠. 자기들이 지금 아이온큐에 온 이유는 양자 컴퓨터 시대의 초입이고 아이온큐가 잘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저는 이 인력 동향을 보고 아이온큐가 양자 컴퓨팅의 1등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물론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이렇게 가을바람 생각하는구나 라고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IonQ 같은 경우는 이 공군연구소 그리고 스위스 퀀텀 바젤이라는 기관에 총 현재까지 5대 양자 컴퓨터를 판매를 했는데 이 판매를 통해 신뢰도와 판매 이력을 쌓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아직까지는 기초장치지만 먼저 팔았던 데가 잘할 가능성이 높죠. 아이비엠은 아직까지 판매건이 없고 리게티 같은 경우는 기초장치만 판매한 수준이다. 그리고 여기에 4분기에 시애틀의 양자 컴퓨터 전용 제조시설이 양산 준비가 되면서 앞으로 수요를 매출로 연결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그래서 아이온큐와 비슷한 덩치로 시작했던 리게티나 디웨이브, 알킷 같은 곳은 현금 부족 또는 매출이 너무 안 나오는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유상증자도 하고 있고 인력도 자르면서 주가도 많이 하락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내릴 수 있는 결론은 최소 양자 스타트업 소형주들 가운데서는 아이온큐가 제일 잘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23년 10월 IonQ 임직원 동향을 보면서 아이온큐가 여전히 잘하고 있는지, 경쟁사들에 비해 앞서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봤는데 불경기에도 상관없이 꾸준히 성장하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제 10만 구독자 목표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런칭한 가을바람의 경제적 자유연구소라는 멤버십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아이온큐 외에도 제가 눈여겨보는 차세대 종목들 같이 발굴을 해나가고 있고요. 같이 책도 읽으면서 투자 마인드에 대해 고민하고 부의 그릇을 불려서 같이 부자 되는 좀 더 밀접한 커뮤니티를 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이 있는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많이 합류해 주시면 저의 활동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함께 성장하실 분들 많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